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르입니다. 음, 제가 매번 커스텀 영상 올리니까 어떤 한 구독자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라르님 배그 플레이하시는 영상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은 제 배그 리플레이 영상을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여러분, 뭐요즘 시끌시끌한데 어마스크잘쓰고다니시고집어집안을안니까니까요 어 여러분 그... 별로 걱정할 게없더라고요슬프네요아 음 <laughs> <laughs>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그냥요. 어, 요즘 배그영상 너무 못 올려가지고 어떤 배그 컨텐츠가 있을까, 어떨까 하고 고민해 보다가 어, 그냥 내 플레이 한 거나 올려야겠다 싶어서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찍어봤습니다. 스코드 하는 영상이고요. 어, 스코드로 시작을 했는데 어, 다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뭐의의커드라라보시시면됩다다 i t t l e 시작해보죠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어 i t of a little bit 면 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l 리 b i 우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l 어 근데 뒤에 또 내린 거를 어 봤기 때문에 뭐 확인할 필요는 있죠. 우리 쪽에 붙을 수 있으니까. 근데 엄청 싸우네요. 음. 그런 카트겠죠. 출발. 오이. 총소리가 끊이지 않는 걸 보니 우리 친구들이 위기에 처있습니다 빨리 도우도록 하죠. 하면 죽고 두 번째 친구도 위기에 처했습니다. 빨리 도와주도록 하죠 Hello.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통수를 치려면 통수가 돼야 되죠 뭔 소리야 아아 아아 아, 뭐야 오른쪽에 있는 거 같죠? 조심조심 숨어 있어야 돼요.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이죠. 발소리 발소리 내 발소리인가? 오이. 저는 소시적 군인 시절 많은 걸 배웠죠. 바로 이것. 이런 기분인가 자괴감. 이렇게 슬금슬금 가면 발소리가 안 씁니다. 발소리 왼쪽에 친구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새로운 친구들이었네요. 저걸 쏘았다간 제가 죽겠죠. 도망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많아. 사실 무서워서 뒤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아님 어? Hello. 앞쪽에 있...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니야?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니야? 여기서 사실 안 잡을라 그랬는데 구상이 너무 없어서 가방도 없었고 그래서 잡았어요. 아무튼 그랬어요. 나이스 파밍. 앞에 발소리가 나긴 나는데 모르니까 좀 엎드려 있죠. 장전하고. 좀 뭔가? 헬로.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네. 총선을 할때좀 가지고. 쪼금 깐금 어, 저기 다 쐈다. 헬로. 나이스. 일부러 안 잡아 본거 아니에요? 아 일부러 안 잡아 다 봤다. <laughs> 아니, 뭐 있어 보이는 척하기도 힘드네요. 어이, 있어 있어, 오른쪽 집에 있는 것 같아요. 다 있다. 이때 사실 조금 움직여도 되는데, 안 움직였어요. 배 하나 기절. 안쪽에서 장전하고 있는 것 같죠. 저 중국 기절이고, 여기 안에 있는 애랑은 다른 팀일 거예요. 그럼 붕대 메고 있죠. 피 없단 소리. 나이스. 나이스. 음, 제가 저 둘싸움에 추천하기 때문에 올 거예요, 친구들. 화난 친구들. 온다, 온다. 조용. 이럴 때는 자기장 밖에서는 자기장 줄어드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드링크 정도는 먹어줘도 됩니다. 어, 뭐야. 연막? 음. 저기도 쉽게 오진 못해요. 제가 몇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혼자인 건 모르겠죠. 또한 팀이 옆에 있는 것 같네요, 같이. 어 발소리. 내 소린가? 어이더 이상 발소리가 들리지 않는 걸 보니. 친구들이 절 버리고 간것 같습니다 근데 전이때 몰랐네 Hello. 아, 간다 저쪽으로 갈 필요는 없죠 음, 파밍하고 저는 가난뱅이였으니까 양도 파밍하고 링크도 파밍하고 위쪽에 있는 걸 보니 집 쪽엔 없는 것 같죠? 팀은 다른 팀 같고, 그러 붙어줍니다. 사실 붙으려고 붙은 건 아니고 요갈 데가 없어서 있는 건 붕대뿐. 열심히 싸우라 친구들. 존 두더번. 소리못 들었으면 못 잡을 뻔했고 붕대당함죠 구상이 없었어요 왼쪽에 온다 이때는 둘인지 셋인지 몰랐어요 어쨌든 자기장이 갇혔기 때문에 마음이 아, 급하죠. 왼쪽에도 소리. 온다. 오죠, 바로 온다. 나이스. 어, 제판밍하기 늦었고. 아, 아, 자기자. 페이지 파이브라 이제 아픈 것 같아요. 알죠? 이제 여기서 선택권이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있는 한 팀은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왼쪽에도 아까 총소리 났고 아까 이 방금 핑크 친구들 쏘던 친구들 어 제가 사실 갈 데가 없죠. 방법은 두 팀을 싸우게 하는 것. 그러려면 자기장 타고 들어가야 되겠죠. 어 다음 자기장 잡히는 거 보고 왼쪽 오른쪽이면 아래로 갈 겁니다. 왼쪽으로 어 오른쪽이죠. 저 능선 타야죠 저는 이거 피하고 어떻게든 야 오케이 이러면 이제 둘다 능선에서 내려와야 되겠죠 오른쪽 친구는 제가 있는 걸 모르기 때문에 아까 왼쪽에 있던 죽은 친구들을 파란 친구가 숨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라고 생각해봤습니다. <laughs> 사실 별 생각 없어요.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고, 저 친구들 능선 내려가네요. 집자리가 유리하기 때문에 갔죠. 안 쏠게요. 제가 있는 거모르기 때문에 오른쪽 있는. 가자, 가자, 가자. 자, 둘이 싸울 때 붙고. 지금 리플레이를 본 건데 둘다 제가 있는 건 모르는 것 같았죠. 좋다. 아왜 단발 아니야? 잡았으면 됐고. 아, 저게 한 팀이었군요. 다른 팀인 줄 알았고, 저는. 자, 이러면 제가 불리한데. 왼쪽 각을 좀잘 봐야겠네요, 그죠? 오른쪽 능선에서 쏘면 나 죽는당. 왼쪽은 딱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고. 왼쪽에서 오면 다 죽는데? 아, 온다, 온다, 온다. 빨리빨리빨리. 빨리, 빨리. 아, 좋다. 이제 제 위치 알죠? 저 친구가. 자, 이럴 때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저도 가야 되기 때문에 있는 거다 던져야 돼요. 그리고 연막으로? 제가 여기 가는 것처럼 마치 시야를 가려줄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1대1 할때 이렇게 상대방한테 연맥을 치는 거 괜찮습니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 시야 가리죠 나오거나 거기 있거나 그럼 제가 오른쪽으로 갈수 있고 왼쪽으로 갈수 있는지를 상대는 몰라요 이러면 전 왼쪽으로 갔죠 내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저도 어디인지 모르고 아 좋다. 나이스. 아, 이렇게 어, 깔끔하죠 여러분? 배그 참쉽죠 <laughs> 오글거 오글거리네요 여러분. <laughs> 아, 급현저 타이밍 맞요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빠이. 음.